매년 이 당뇨 인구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슐린이 분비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는다는 얘기인데요. 자, 여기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천연 인슐린, 당뇨 잡는 도깨비 방망이라고 하는 천호엔케어의 여주 프리미엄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아직도 모르셨다고요? 여주 프리미엄은 프리미엄 이름에 걸맞게 재료부터가 다릅니다. 한국산 백 퍼센트 유기농만을 사용했다는 것. 여기에 당은 제로입니다. 전혀 들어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여주에는 P인슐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천연 인슐린 성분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래서 간에서 포도당이 흡수되는 걸 막아주고요. 재합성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만큼 혈당 수치가 낮아진다는 얘기겠죠. 여기에 하나 더 카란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췌장 내에서 베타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럼 인슐린 분비가 더욱 잘 되겠죠. 그래서 혈당을 관리하는 데 더욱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당뇨는 초기 단계에서 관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실 초기 단계에서는 좀 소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먹는 거 참는 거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거저거 드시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시력을 잃을 수도 있고요. 시간이 지나서 만성 콩팥병, 여기 이제 투석을 해야죠. 신체 일부분을 절단해야 되는 경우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당 관리 정말 중요한데요. 여주 프리미엄이 여러분들의 혈당 관리를 확실하게 도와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시면 누리는 특별한 프로모션, 요 삼십 팩들이 한 박스 한 달치예요. 요거 한 박스 칠십오 불인데 오늘 세 박스 구매하시는 분들께 한 박스를 더 드리는 행사, 세 박스 가격에 네 박스를 가져가시는 특별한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 혈당 관리 매번 고민만 하셨나요? 이젠 여주 프리미엄으로 당뇨를 잡으시기 바래요. 문의하실 번호 알려드릴게요. 이일삼 삼팔오 천오 번으로 지금 전화하세요.